브리티시 컬럼비아주는 살기에 좋고 일하기도 좋은 곳입니다. 우리의 경제는 꾸준히 성장하고 있어 구직의 가능성도 높습니다. 갈수록 늘어나는 노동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 비씨주 정부는 외국 자격 인정 심사에 의거하여 본인의 훈련 내용이나 교육 수준, 기술 및 경력 등이 비씨 기준에 맞는지를 확인합니다. 비씨주 이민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현재 이곳에 이미 거주하고 계신 분들에게 본 제작 비디오는 외국 자격 인정 절차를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먼저 저희 웹사이트 웰컴 비씨 닷 씨에이를 방문하셔서 Welcome BC Job Profile을 읽어보시면 모든 필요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 잡 프로파일을 이용하시면 비씨주 내에서 본인의 직업 혹은 관련된 경력 분야에 필요한 자격을 갖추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더불어 관련 규제기관에서 면허증이나 증명서와 같은 자격증을 요구하는가도 알 수 있습니다. 규제가 없는 직종의 경우 해당 고용주가 설정해 놓은 요구사항은 무엇인지도 확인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졸업장, 수료증, 성적 증명서, 추천서와 같은 중요한 서류들을 모두 영문 서류로 준비하셔야 합니다. 이와 같은 서류들은 고용주나 관련 규제기관에서 자격요건 증명자료로 제시할 것을 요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여러분의 영어 능력을 확인하기 위해 특정 영어 시험 결과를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 현실적으로 예상하고 계셔야 할 것으로 위의 전반적인 처리는 수주 내지 수개월의 기간이 걸리며 관련 비용이 든다는 점입니다. 이 비용은 지원자 개인마다 다릅니다. 이곳에서 실제로 일할 자격을 취득하려면 전문 기술 및 지식 향상을 위한 재교육 혹은 특정 시험의 합격이 요구될 수 있습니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주는 새로운 기회 창출을 희망하는 분들과 자신과 가족을 위해 보다 나은 삶을 추구하시고자 하는 분들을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Welcome BC Job Profile을 이용하시어 이곳에서 어떻게 성공적인 삶을 영위해 나갈 수 있는지를 확인하시고 세부 사항을 보시려면 웰컴 비씨 닷 씨에이를 방문하십시오.